오늘 본문은 모임에 관한 권면입니다. 어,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의 습관이 있는데 그 습관을 따르지 말고 계속 모이기를 힘쓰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모이기를 힘쓰라라는 그런 단어와 표현은 없지만 오늘 이 본문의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을 보면은 더욱 모이기를 힘쓰십시오, 열심히 모이기를 힘쓰십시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라는 이 말이 제가 임의로 지어낸 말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모임은 그냥 세상적인 인간적인 그런 모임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불러주셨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불러주셨으니까 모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모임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그렇게 다시 읽어보면 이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의 습관이라는 것은 교회가 존재하지 못하도록 미워하고 싫어하고 방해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폐한다고 그랬으니까 아예 숨통을 끊고 자취를 감추게 하고 존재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의 어떤 습관들, 문화들, 이 세대, 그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모이기를 힘쓰라. 교회로 모이고 교회의 이름으로 모이고 교회라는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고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이 더욱 모이기를 힘쓰라는 이 성경의 권면일 것입니다. 이 교회를 존재하지 못하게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왜 이렇게 교회가 모이지 못하도록 폐하도록 하는 사람들의 습관이 있을까? 이 교회가 존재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유는 우리 지난주일 말씀에도 들었습니다만 볼펜으로 써야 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아마 교회라는 단어는 연필로 써서는 안 되는 단어이고 볼펜으로 써야 되는 단어이고 교회라는 것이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교회라는 것을 폐하려는 이 사람들의 습관이 계속해서 교회가 생겨난 이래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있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실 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공동체를 세우신 것이 아닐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공동체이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피하려는 사람들의 습관이 이 히브리서 때부터 우리 지난주 말씀 들은 대로 오늘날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고 또 교회가 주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본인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교회도 길이고 진리고 생명입니다. 교회라는 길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교회라는 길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교회 외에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영원한 천국으로 나아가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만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품고 있고 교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미국에 좋은 대학교가 많이 있는데 거기에서 사 년 다니면 성령으로 거듭나집니까? 미국의 서부에 가면 내노라는 아이티 기업이 있는데 거기에 직장생활 십 년 하면은 성령으로 거듭나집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생명을 가지고 있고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기 때문에 변할 수 없는 것이고 영원토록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믿지 않는 부모님도 계시고 믿지 않는 배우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녀들도 있고 친척분들도 계시고 형제 자매들도 있고 직장 동료들도 있고, 여러분, 그분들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없으면 어디에서 그런 은혜를, 그런 놀라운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참으로 귀한 곳입니다. 교회는 거룩합니다. 교회는 신비합니다. 귀하고 거룩하고 신비하다라는 이 단어로 다 담아낼 수 없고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단어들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곳에는 절대로 사용할 수 없고 교회가 가장 귀하고 교회가 정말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교회에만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귀하다는 단어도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많이 쓰이죠.
뭐 참기름도 야, 이거 진짜 귀한 참기름이야. 이거 정말 이거 방앗간에서 직접 짠 거야. 이 꿀 진짜 귀한 거야. 신비하다는 말도 여러분, 자연의 신비, 동물의 신비, 칠대 불가사의를 보면은 그 고대인들의 그 건축의 신비, 거룩하다는 말도 세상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이 교회에만 사용할 수 있는, 교회에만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는 너무 귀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일생을 교회에 바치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교회의 귀함을, 교회의 신비함을, 교회의 거룩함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가치를 아는, 교회의 귀함과 교회의 소중함을 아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꺼이 교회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일생을 바칩니다. 이 모이기를 힘쓰라 그랬는데 이 히브리서에 보면은 배교에 대한 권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말은 그때 당시에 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모인다는 것 자체가, 교회로 모인다는 것 자체가 많은 어려움과 많은 도전과 많은 시험과 많은 환난을 이미 감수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이기를 힘쓰라는 이 말 안에는 너 교회 소중한 거 알지? 교회의 귀함을 알면은 너 생명을 바쳐서라도, 너 일생을 바쳐서라도 교회에 모이기를 힘써라. 교회를 지켜라. 교회는 귀한 것이다. 그러한 의미가 이 본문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하나님께서 어, 담임 목사님에게 이 창립 주일을 맞이하면서 무거운 질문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그럼 하나님이 목사님에게 질문을 주시고 목사님이 그것을 설교 시간에 성도님들에게 전하면 그것은 우리 모두가 붙잡아야 되고 우리 모두가 고민해야 되고 우리 모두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질문이겠죠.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성경의 가르침을 정리해 주셨죠. 예수님 잘 믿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
그리고 예수님 잘 믿는 것도 결국은 모이기를 힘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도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시작하신 이 명성교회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저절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모든 하나님의 성도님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그렇게 모일 때 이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 계속 이루어가시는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어, 모이기를 힘쓰는 것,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면 이 모이기를 힘쓴다고 그랬는데 이 계속 이 잘 모이는 것이죠. 매일 새벽 예배도 모이는 것이고 수요 예배도 모이는 것이고 주일 예배도 모이는 것이고 계속 잘 모이는 것인데, 이게 우리 지난주일 말씀대로 그냥 단순히 반복되는 어떤 행동이 아니죠. 그냥 습관적으로 매일마다 수요일마다 주일마다 그냥 반복되는 그런 어떤 패턴의 반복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일본 스시 장인 꼬꼬 할아버지 사십 년 동안 매일 반복되는 일상과 패턴이 있었는데 그 맛이 깊어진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교회도 계속 모이기를 힘쓸 때, 우리가 계속 교회에 나올 때, 새벽 예배 나오시고 수요 예배 나오시고 주일 예배 나오실 때 우리의 신앙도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라고 가르치고 교회를 주의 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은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가르치시는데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은혜가 끝이 없으시죠. 그 사랑도 끝이 없으시고 그 능력도 끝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면서 우리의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이 무한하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은 절대로 다 알 수 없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이시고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교회는 여러분 파면 팔수록 더 좋은 것이 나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귀한 것이 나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백 년을 이 땅에 살 수 있다면, 이백 년 동안 교회에 깊이 들어간다면 백 년 동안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귀한 것들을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반드시 찾고 만나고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할 때 어떤 동력이 있겠죠. 그냥 왔다 갔다 해라, 그냥 반복되는 패턴 해라. 그거 가지고 여러분 모이기를 힘쓰라는 동력이 되겠습니까? 여기에 깊이가 있는 것입니다. 너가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목마르면 목마를수록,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이 안에는 엄청난 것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나오실 때 반드시 거기에 대한 소망과 믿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시라 그랬습니다. 모든 좋은 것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교회에 계시고 가장 귀한 보배 되시는 예수님이 교회의 몸이고 교회의 머리시면, 여러분, 여기가 노다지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온갖 신령한 좋은 것들을 많이 얻으시고 많이 발견하시고 많이 찾으시고 많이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나오실 때마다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 예배 자리에 나오실 때마다 그냥 나오지 마시고 하나님, 수요 예배 나오실 때에도 새벽 예배 나오실 때에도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기품으로 나를 인도해 주셔서 정말 귀한 것 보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십 년 전에 만났던 하나님이 절대로 하나님의 전부가 아니겠죠. 작년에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았지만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전부일 수 있겠습니까? 정말 무한하고 한이 없고 끝이 없으십니다. 제가 이 주 전에도 저희 교회 성도님들에게 어, 들려드린 이야기인데, 이, 이 페니 크로스비라는 이 찬송가의 작사를 많이 한 여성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도 그분이 작사했고, 삼백팔십사 장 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것도 그분이 작사했고, 삼백구십일 장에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이것도 그분이 작사했는데, 이분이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여섯 살 때 여성입니다. 눈에 뭐가 이물질이 있어가지고 부모님이 동네 의사를 불렀는데, 이 천팔백 년대 후반의 미국인데 그 의사가 옳지 않은 의사였습니다. 엉터리 같은 약물 가지고 이거 넣으면 눈에 낫는다 그래가지고 넣었는데, 그만 그 약물 때문에 이 어린 여자아이, 여섯 살 된, 육, 육, 육 일 된 아이 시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천팔백 년대 후반에 여성 차별이 있던 때에 앞을 못 보는 여성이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 크로스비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만나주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그분이 쓴 가사들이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분이 살면서 평생 자기 눈을 멀게 한 의사에 대해 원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크로스비에게 찾아가신 하나님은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보다 더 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돌팔이 의사 때문에 눈을 잃었지만 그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중에 어머니와 함께 뉴욕에 갑니다. 정말 좋은 의사 선생님이 있다 그래서 뉴욕에 갔는데, 그 의사 선생님 만나고 나서 그 선생님의 진단도 그때 그 의사 선생님이 눈에 넣은 약물 때문에 눈의 시력을 잃었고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만사형통입니까? 만사형통이면은 내 바람대로 계획대로 눈이 떠져야 만사형통인데, 하나님은 우리 바람과 우리 기대와 생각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그 눈이 떠지지 않아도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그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전혀 원망스럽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눈이 떠서 세상을 보았더라면 아마 세상 좋은 것에 눈이 팔려서 주님을 보지 못했을 터인데, 내가 앞을 보지 못한 것 때문에 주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눈을 뜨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눈을 떴을 때 내 눈으로 가장 먼저 보고 싶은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가서 눈을 떠서 내 두 눈으로 그 주님의 얼굴을 제일 먼저 보고 싶습니다. 바로 이분이 주님이시고 교회에 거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과 함께 모이기를 힘쓰셔서 이 교회에서 정말 하나님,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그 끝이 없고 한이 없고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축복을 풍성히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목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